어, 얘는 이제 베르몬드 항등식이라고 얘기해요. 베르몬드 항등식. 이것 역시 이엔명 중에 엔명을 뽑는 거잖아. 그러면 여기에 총 이엔명이 있어. 이엔명. 근데 여기는 엔씨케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뭐야? 엔명의 남자와 남자? 여자부터 먼저 할까? 엔명의 여, 남자로 구성되었다고 치자고요. 그럴 때 이엔명 중에 몇 명을, 엔명을 뽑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? 남자를, 여자를 영 명 뽑고 엔명 뽑고, 한 명 뽑고 엔 마이너스 한 명, 두 명 뽑고 엔 마이너스 두 명, 세 명 뽑고 엔 마이너스 세 명. 그래서 엔명 뽑고 영 명 뽑고, 엔 마이너스 한 명 뽑고 한 명 뽑고, 이 경우가 이엔명 중에 엔명을 뽑는 방법 중에 이렇게 분류했을 때는 전부 다 하잖아. 그리고 각각은 뭐다? 교집합이 없는 상태. 서로소니까요. 오케이? 서로소. 어, 서로소로 말고 또 뭐라 그러더라? 잠깐만, 내가 까먹었다. 서로, 어, 서로소 독립시행 아니잖아, 이게. 아, 어휴. 이따 생각나면 할게. 아, 배반 사건. 아이고, 그게 몰라서. 자, 배반 사건이에요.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돼요? 첫 번째 경우는 엔명 중에 영 명 뽑고 엔명 중에 엔명 뽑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엔명 중에 하나, 엔명 중에 엔 마이너스 한 명, 엔명 중에 두 명, 엔명 M 중에 엔 마이너스 두 명. 이렇게 해서 계속 가서 어디? 마지막은 엔명 중에 엔명, 엔명 중에 영 명. 앞은 엔명 중에 엔 마이너스 한 명, 엔명 중에 한 명. 이렇게 가는 거죠. 얘가 뭐 같다? 이엔씨엔과 같더라라는 거죠. 어, 오케이. 아, 시그마 때문에 그런가? 자, 이 시그마는 이건 나열한 거예요. 어, 내가 여러분의 상황을 못 봐서. 엔씨 제로 제곱, 엔씨 원의 제곱, 엔씨 투의 제곱 이렇게 간 거야. 그래서 엔씨엔의 제곱과 같음을 보여라. 그래서 이엔명을 엔명, 엔명으로 나눠서 이렇게 엔명을 뽑는 방법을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, 엔명 중에 알명을 뽑는 거와 엔명 중에 뭐 엔 마이너스 알명 뽑는 게 같더라라는 조합에서의 엄청난 성질이죠. 열 명 중에 두 명을 뽑나, 두 명 빼고 안 뽑힌 놈 여덟 명 뽑나, 개수는 같은 거잖아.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여기에서 엔씨엔 대신에 뭘 적어? 엔씨 제로를 적고, 여기를 엔씨 원으로 적고 엔씨 투로 적고, 그래서 가면 여기가 엔씨 엔 마이너스 엔, 엔씨엔으로 적으면 엔씨 제로의 제곱, 엔씨 원의 제곱, 엔씨 투 제곱, 엔씨엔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형태입니다.
자, 오케이. 요렇게 증명한다고. 그런데 굳이 n명과 n명으로 나눌 필요는 없어요. 열 명을 두, 다섯 명, 다섯 명으로 나눌 수도 있지만, 뭐, 일곱 명, 세 명으로 나눌 수도 있지. 혹시나 그게, 어, 문제에서 조합수학적으로 증명하라 나올 수도 있다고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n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 열 명이 있어요. 열 명 중에 몇 명을 뽑을까? 네 명을 뽑을게. 그러면 뭐야? 십 combination 사가 되잖아. 그런데 이 열 명 중에서 누가 있어? 남자가 여섯 명 있고 여자가 네 명 있다고 치자고. 그러면 네 명 뽑는 방법은 네 명 뽑고 안 뽑고, 세 명 뽑고 하나, 두 명 뽑고 둘, 한 명 뽑고 셋, 영 명 뽑고 넷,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십 combination 사는 육 씨 사, 첫 번째 거요. 사 씨 영, 육 씨 삼, 사 씨 일 더하기 육 씨 이, 사 씨 더하기 육 씨 일, 사 씨 삼 더하기 육 씨 영 곱하기 사 씨 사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. 요거 확인해 주시고, 혹시나, 어, 조금의 장난으로 요 놈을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. 사 씨 사 요거 하면 사 씨 삼, 얘 하면 사 씨 이, 얘가 사 씨 일, 사 씨 영으로 하면 어 이상하잖아. 여기서는 처음에는 영, 사, 영, 사잖아. 삼, 일, 어, 사네. 계속 사구나 하면 되는데 이렇게 고쳐주면 어 합한 게 팔, 합하면 육. 좀 당황스럽잖아요. 그럴 때 어떻게 둘 중에 하나를 반대편으로 바꾸었을 때 혹시 일정한지 그걸 확인해 주면 십 combination 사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고. 지금 n을 안 하고 구체적인 숫자로도 할 수 있다. 이 예는 뭐다? 굳이 n명, n명으로 하는 게 아니고 몇 명? 여섯 명, 네 명처럼 열 명을 이제 똑같은 수가 아니게끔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확인해 주고 똑같은 수로 하니까 뭐가 돼? 요렇게 멋있게 나오는 형태가 나오고. 오케이. 자, 확인을 해 두시고요.